신통한 경매 사이트 어디가 좋아?
신통, 방통, 옥션통.
부자 되세요.
안녕하세요. 땅집 정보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평화로운 탈출이 절실히 필요한 분들께 추천합니다. 오늘의 매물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자연살이 주택입니다. 삼십 분 거리에는 유명 관광지가 넘쳐나지만 내 집으로 돌아오면 발밑에 나만 사용하는 계곡물이 흐르는 매력이 철철 넘치는 자연살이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주택 앞으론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물건지 주변은 이렇습니다. 물건지는 공유림이 감싸고 있어 맑은 공기와 청정함이 넘치는 곳에 위치합니다. 주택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마당에는 수도가 있고 마당도 널찍하게 있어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겠네요. 주택 앞으로 방부목 데크가 매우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앞쪽으로 비가림 차양도 아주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용 승인된 주택이고 외벽은 치장벽돌로 쌓아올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입니다. 건물은 사십오 평이고 토지의 면적은 백육십 평 정도입니다. 주택 옆쪽으로 엘피지통도 보이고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철제 계단도 보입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는 앞쪽의 전망은 이렇습니다. 여기에 원두막이 있는데 원두막도 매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두막 아래로 나만의 청정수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이 나이것인 보물 같은 매물입니다. 위치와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오늘의 물건은 춘천지방법원 경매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춘천시 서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로는 화천군과 양구군이 위치하고 우측으로 유명한 산들이 있고 소양호는 여기입니다. 아래로는 가평군이고 강원도청은 여기에 있습니다. 도청 인근에는 춘천시청이 있고요. 물건지와는 이십칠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면사무소와의 거리는 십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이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물건지 이십칠 분 거리 인근에는 춘천 명물 닭갈비 골목이 있고요. 번화한 시내명동 거리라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있습니다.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옥션통은 세일 중!
구천구백 원.
야, 이걸 왜 나, 나만 모르고 있지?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이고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면적은 약 백오십구 평입니다. 토지의 감정가는 오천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건물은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십육 평입니다. 건물의 감정가는 팔천만 원 정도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 살펴보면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고 화장실이 있고 보일러실은 여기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데크가 널찍하게 빠져 있으며 제시외 건물입니다. 제시외 건물은 모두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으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데크는 경량철골조 목재 데크이고 십사 평 정도 됩니다. 여기 현관 앞에 차양은 십이 평 정도 됩니다. 주택 옆으로 원두막이 있었죠? 정자는 이 점 칠이 평이고 백칠십만 원 감정되었습니다. 제시외 건물의 전체 감정가는 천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토지와 건물의 총 감정가는 일억 사천칠백만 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일억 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천만 원 정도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입니다. 현재 이 차 진행 중이니 앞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매물입니다. 오늘 물건은 반값의 매물은 아니지만 모든 것을 갖추고 원두막 아래 나만의 샘물 흐르는 자연낙원의 매물입니다. 지금 이 차이기 때문에 만약 유찰이 된다면 다음 차에는 반값 이하로 떨어져 칠천만 원, 또 떨어지면 오천만 원대로 가능하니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경매 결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경매는 필수시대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감정평가 이어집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고요. 삼 미터 폭의 도로가 물건지와 접해 있습니다. 여기 황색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서향입니다.
주택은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단층짜리 단독주택 십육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층건으로서 외벽은 치장 벽돌 쌓기 마감, 내벽은 벽지 및 타일 등 마감, 창호는 플라스틱 새시 등의 창호이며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설비 내역 살펴보면 위생설비, 급배수 설비, 가스보일러에 의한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부합물과 종물은 이에서 제시외 건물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공부와의 차이와 기타 참고사항은 해당 사항 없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분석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는데 같이 확인해 볼까요? 옥션통이 한눈에 보기 쉬우니 여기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임차인 및 점유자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인은 없으며 주민등록 등재자는 채무자 겸 소유자가 있으니 문제는 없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에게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제시외 건물 포함, 여기 모두 포함된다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일부가 구거로 포락된 것으로 보이며 명확한 경계는 측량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원두막 아래 계곡물의 토지가 포락된 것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집 지은 지 얼마 안 되었으니 걱정할 건 없겠죠. 참고하시면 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됩니다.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도 살펴보았죠. 말소 기준 권리 아래로 모두 말소되고 인수되는 권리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옥션통을 하면 경매가 보인다. 답이 보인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구천구백 원.
야, 이걸 왜 나, 나만 모르고 있지?